안녕하세요. MCK 코인 AI입니다. 이번 airdrop은 CoinOtoshi airdrop이에요. 텔레그램 채널을 보면 꾸준히 유저가 들어오고 있네요. 트위터도 꾸준히 홍보 중이네요. 기타 정보도 많으니 살펴보세요. 그럼 CoinOtoshi airdrop 시작해볼게요. 텔레그램 입장하셔서 스타트 버튼 눌러주세요. 간단한 airdrop 정보를 체크하고 Join airdrop을 눌러주세요. Submit detail을 눌러주세요. 공지 채널에 가입하고 Done을 눌러주세요. 그룹 채널에 가입하고 Done을 눌러주세요. 트위터를 follow하고 좋아요, 고정된 트윗을 리트윗한 다음 자신의 트위터 아이디 링크를 입력해주세요. 인스타 follow하고 자신의 인스타 아이디를 입력해주세요. 메타마스크 주소를 입력해주세요. 축하합니다. 25 TOSH$ airdrop 완료하였어요. 참 쉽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